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에 있지 아니하니라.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는 무엇입니까? 경제 좋습니다. 성공 좋습니다. 편리함 좋습니다. 세계 최초와 최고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외적인 만족만을 위해 달려간다면 이 사회는 병이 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저마다 욕심을 위해 달려가지만 그것을 물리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소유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욕심은 계속해서 채워 넣는 것입니다. 허기를 채웠음에도 계속해서 맛있는 것을 요구하는 것, 꽤 높은 자리에 있음에도 더 높은 자리를 탐하는 것, 이미 넉넉한 소유를 가졌음에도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것, 그 모든 것이 욕심의 일입니다. 여기엔 진정한 생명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먹어서 빨리 죽고, 너무 높이 있어서 빨리 떨어지고, 너무 많이 가져서 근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습을 어리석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우리의 욕심을 버리고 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으로 채워야 합니다. 그리하여 내 안에 불쑥불쑥 찾아오는 탐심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욕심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남을 위한 작은 배려에 있습니다. 나에게로만 향하던 일들을 밖으로, 이웃에게로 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이웃사랑과 이웃을 섬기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마음에서 우러나는 작은 배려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현대사 속에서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넘어야 할 장벽도 있습니다. 내 맘대로 하는 이기심과 욕심보다는 배려하는 마음의 자세로 우리 모두의 품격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내가 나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 잘 붙드시고 오늘 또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욕심을 버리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